아멘. 여로보암이 열 지파를 이렇게 바꿔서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백성들이 예루살렘의 성전에 가는 것을 금하고 베델과 단에 제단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제사 드리도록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이렇게 행합니다. 그렇게 우상만 섬겼으면 괜찮은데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한 여호와라. 똑같이 모세가 산에 올라갔을 때 그 밑에서 아론과 백성들이 했던 그와 같은 행위를, 패역한 행위를 지금 그대로 여로보암이 합니다. 또 제사장을 레위지파에서 세워야 되는데 보통 백성들 가운데서 뽑아가지고 그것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와 같이 제사장을 임명합니다. 그 절기도 안 지킨 게 아니에요. 지켜요. 그 절기도 지키는데 비슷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그와 같이 지정하신 그 날짜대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비슷하게 자기가 따로 그와 같은 날짜를 만들어서 절기를 갖다 지키도록 이렇게 합니다. 자, 어떤 면으로 보면 그 형태를 보게 되면 지금 하고 있잖아요. 누구의 이름을 부르냐면 여호와의 이름을 불러요. 그 여호와께 제사 드린다고 지금 제사도 드리고 절기도 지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여호와를 위한다는 명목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거죠. 하나님의 뜻대로 여호와를 갖다가 이름을 부르고 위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은 부르는데 여호와를 섬긴다고 하는데 그 내용은 전혀 하나님과 상관없이 오히려 하나님을 갖다 거스리면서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오늘 또 많은 사람들이 교회 와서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여러분 그 예배의 내용을 한번 분석을 해봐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과연 원하는 그와 같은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받아들일 수 있는 합당한 그런 것으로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찬양하고 주의 일을 감당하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를 위한다고 하면서 그와 같은 내용을 보면 하나님을 거스리는 행위를 갖다 하면서 주를 위한다고 하는 거예요. 자기를 위하면서. 이거는 뭐냐면 자기의 왕권을 강화하기 위해서. 그렇지 않아요? 완전히 하나님의 뜻대로 한 것이 인간적인 소견과 인간적인 그와 같은 방식대로 지금 하나님을 갖다 이렇게 섬기고 백성들의 마음을 자기에게로 이렇게 고정시키려고 하는 이런 행위를 여로보암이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래도 하나님께서 여로보암을 사랑하셔서 또 북이스라엘 사랑하셔서 선지자를 갖다 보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근데 그 하나님의 사람을 어디서 보내냐면 남유다에서 보내요. 이게 무슨 말인가? 그러면 지금 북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의 사람이 바르게 왕 앞에 가서 하나님의 뜻을 갖다가 전하고 할 선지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만큼 북이스라엘이 타락해버렸다는 거죠. 정말 그 나중에 남유다라든지 북이스라엘 가서 보게 되면 예레미야 선지자 같은 경우는 참 어떤 면으로 보면 비운의 선지자예요. 왜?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불러가지고 보냅니다. 보낼 때 백성들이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을 안 들을 것을 아셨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을 줄을 오히려 뭐 안 들은 정도가 아니라 예레미야를 죽이려고 하겠죠. 수없이. 그런데 그런 데를 왜 보냅니까? 안 들을 줄 알면서. 그러니까 처음에는 예레미야가 그걸 몰랐어요. 왜 아무리 가서 전해도 듣지를 갖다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포기하고 싶죠. 이거 왜 내가 이런 일을 왜 해야 되느냐? 아니 뭐 말씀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뜻을 정하면 한 사람이라도 그걸 귀담아 듣고 뭐 돌이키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전혀 이 철옹성과 같은 벽이란 말이죠. 씨알도 안 먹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자기가 포기하려고 했어. 그래서 마음이 그냥 불붙는 것 같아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안 전하니까 견딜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하소연을 하잖아요. 그 왜 가야 됩니까? 그들 가운데 선지자가 있는 줄 알게 해야 된다. 왜? 다음에 그들이 심판받을 때 그 선지자가 증인이 되기 때문에. 오늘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이렇게 왕과 백성들에게 알릴 나단 선지자와 같은 그 선지자가 없는 거예요. 한 사람도. 그러니까 남유다에서 북이스라엘로 파송을 하는 거죠. 보내는 겁니다. 가서 지금 여로보암이 무슨 죄를 범하고 있는가 그것을 지금 깨우치는, 알려주는 그와 같은 말씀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 제단아 제단아 가서 지금 여로보암이 분향하려고 자기가 지금 제사장만이 할 수 있는 것을 자기가 지금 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분향하려고 할 때 그때 이 하나님의 사람 선지자, 근데 선지자 이름이 여기는 나오질 않아요. 희한하죠. 아니 선지자 지금까지 나오면 누구 뭐 아히야 선지자라든지 스마야 선지자라든지 선지자 이름이 나왔는데 여기는 나오질 않아요. 지금 이 상황은 선지자가 누군지 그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로보암이 지금 무슨 죄를 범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깨닫게 하는데 거기에 포커스 집중을 하기 때문에 선지자 이름을 싹 감추는 거죠. 선지자에게 시선을 돌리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그렇게 해서 이 제단을 향하여 지금 선포를 갖다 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여기에 기록되어 있어요. 우리가 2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제단을 향하여 여호와의 말씀으로 외쳐 이르되 제단아 제단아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집에 요시야라 이름하는 아들을 낳으리니 그가 네 위에 분향하는 산당 제사장을 네 위에서 제물로 바칠 것이요 또 사람의 뼈를 네 위에서 사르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여기 보게 되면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파송을 받아가지고 지금 그와 같이 죄를 갖다 지적하는데 희한해요. 왜냐하면 요시야라고 다윗의 집에서 요시야라고 하는 그와 같은 왕이 태어날 것이다. 그가 이 제단을 갖다가 다 헐어버리고 선지자를 갖다 이렇게 죽이고 이 산당을 갖다 이렇게 피할 것이다. 그런 예언을 갖다 하게 됩니다. 그러면 요시야는 지금으로부터 300년 후에 태어나요. 300년 후에 약. 그런데 왜 요시야 그 예언을 갖다 지금 이렇게 합니까? 지금 상황에 일어나야 될 텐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300년 후에 요시야 왕이 태어나가지고 정확하게 오늘 하나님의 사람이 예언한 대로 그렇게 합니다. 자, 남유다는 이 다윗의 길로 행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한 그와 같은 왕이 서너 사람이 있었어요. 그 중에서 가장 하나님의 뜻대로 행했던 사람이 요시야 왕이에요. 요시야 왕. 뭐 히스기야 왕이라든지 다른 여호와의 길로 행했던 그와 같은 사람들이 서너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다 종교개혁을 했어요. 우상을 갖다 제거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지 않았던 것이 산당은 그대로 놔둔 거예요. 산당은. 산당까지 없애버린 사람이 누구냐면 요시야 왕이에요. 오늘 지금 그 얘기를 갖다 하는 거죠. 그래서 요시야 왕 같은 경우는 전에도 이런 왕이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다. 표현을 그렇게 하게 됩니다. 이것이 열왕기하 23장으로 한번 가볼까요? 열왕기하 23장을 보게 되면 거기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죠. 15절부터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23장 15절부터. 또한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베델에 세운 제단과 산당을 왕이 헐고 또 그 산당을 불사르고 빻아서 가루를 만들며 또 아세라 목상을 불살랐더라. 요시야가 몸을 돌이켜 산에 있는 무덤들을 보고 보내어 그 무덤에서 해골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살라 그 제단을 더럽게 하니라. 이 일을 하나님의 사람이 전하였더니 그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되었더라. 요시야가 이르되 내게 보이는 저것은 무슨 비석이냐 하니 성읍 사람들이 그에게 말하되 왕께서 베델의 제단에 대하여 행하신 이 일을 전하러 유다에서 왔던 하나님의 사람의 묘실이니이다 하니라. 보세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300년 전에 지금 유다에서 여로보암의 왕에게로 가서 그 제단에 그 예언했던 그 사람들이 그 선지자가 죽어가지고 지금 무덤이 그 제단 곁에가 지금 있는 거 아니에요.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누가 하나님의 말씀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누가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계획을 막고 거스리고 대항하는 것을 가리켜서 영적 쿠데타라고 얘기합니다. 영적 내란이라고 해요. 지금 막 내란 지금 막 난리를 법석을 트는데 그 영적으로 내란이에요. 하나님을 갖다 대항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갖다가 이렇게 거스리고 뜻을 갖다 이렇게 막는 그런 거를 가리켜서 그걸 쿠데타라고 하지 않아요? 영적인 쿠데타를 여로보암이 하는 겁니다. 그거를 오늘 선지자가 하지 못하도록 회개할 기회를 갖다 주는 거죠. 그리고 300년 후에 요시야가 태어나서 그런 일을 이룰 것이라고 하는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그와 같은 약속은, 하나님의 율법은 1.1획이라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세상이 막 요동하는 것처럼 보이고 보이는 뭐 왕들이 막 이렇게 그 세상이 움직이는 것처럼 그렇게 보이지만은 그 후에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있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는 세대를 초월해서 이 시대는 하나님의 말씀이 희미해지기 시작하고 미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심판에 곧 심판이 임박했는데 롯의 사이들은 그것을 농담으로 여겼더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나의 생명과 삶의 주인이며 오늘 모든 것을 갖다 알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것을 갖다 믿는다면 우리 삶이 얼마나 달라지겠어요? 지식적으로는 아는데 그것이 이루어지고 하는 것은 농담 수준이에요. 농담 수준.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교회가 떠나기 시작하고 연방정부에서 동성연애를 갖다 합법화시키고 판결을 갖다 내리기 전에 PCUSA라고 하는 교회에서 총회에서 동성연애가 합법화라고 하는 것을 결의를 갖다 해버립니다. 결의를. 그리고 4개월 뒤에 연방정부에서 결정을 하는 거예요. 이걸 누가 앞장을 섭니까? 교회가 앞장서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폐해버리는 거죠. 그런데 럭비코 같은 대통령이 당선이 돼가지고 백악관에 신앙부를 설치했어요. 할렐루야. 아니, 세상에 미국의 어떤 대통령이 백악관에 신앙부를 설치한 대통령이 어디가 있습니까? 근데 이 럭비고 참, 와, 너무 황당한 그런 것도 하시면서 와, 어메이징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막 회복을 하는 겁니다. 이 성별도 남녀가 분명히 있다. 그거 절대 바꾸지 마라. 분명하게 하고 말이죠. 동성연애 그거 절대 안 된다. 트랜스젠더 안 된다. 그거 다 지금 행정서 해갖고 다 몰아내고, 그리고 신앙의 자유를 갖다가 이렇게 회복하고 놀랍지 않습니까? 이번에 처음으로 개각들, 그러니까 부처와의 회의를 했잖아요. 백악관에서. 탁 장관 중에 한 사람이 기도를 해요. 여러분 신문에 한번 그 기도를 보세요. 아, 내가 감동을 받아가지고 와, 어떻게 그 장관 중에 한 사람, 그 사람은 텍사스에 있는 그 부목사 생활을 했던 분이에요. 그분이 지금 개각으로 지금 들어왔잖아요. 트럼프가 발탁을 해서. 와, 이 목회자보다 much better. <laughs> 제가 놀랐어요. 그 기도를 한번 보시라니까요. 이렇게 신앙불 막 걔가 회의를 할 때도 기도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 기도를, 아, 하나님, 백악관을 링컨 대통령처럼 기도의 처소가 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제가 뭐 그랬어요, 사실은. 어떤 면으로 보면. 자, 이와 같이 그 회복의 놀라운 역사를 지금 시작을 하잖아요. 그런데 여로보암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향해서 지금 영적인 쿠데타를 갖다 일으킨 거예요. 지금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대항해서 내란을 갖다 일으킨 거예요. 영적인 내란을. 그래서 지금 가서 지적을 해주면서 300년 후에 일어날 일이지만, 그러나 지금 바로, 그러면 300년 후에 일어난다 그러면 그건 믿겠어요? 안 믿겠어요? 지금 현재 징조를 갖다가 이렇게 보여줍니다. 3절을 보세요. 그날에 그가 징조를 들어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징조라. 제단이 갈라지며 그 위에 있는 재가 쏟아지리라 하매, 그러면서 5절을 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여호와의 말씀으로 보인 징조대로 제단이 갈라지면 재가 제단에서 쏟아진지라. 지금 바로 여로보암 앞에서 지금 그 징조가 일부 지금 보이는 거예요. 제단이 갈라지면서 그 재가 쏟아져요. 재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우리가 동물의 그와 같은 시체를 갖다 불사르면 재가 남잖아요. 우리 재가 남으면 그걸 갖다가 지정된 곳에 가서 버려야 되잖아요. 어떻게 재를 갖다가 제단에 누가 뿌립니까? 시체의 제단을. 그런데 재가 쏟아져 가지고 제단이 갈라지면서 쏟아졌다고 하는 것은 지금 뭐를 보여주냐 하면 제단이 이렇게 더럽혀졌다는 거죠. 이렇게 더럽혀져 버렸다는 거죠. 그걸 갖다가 보여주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이 지금 이름 없는 선지자가 그 일을 갖다 선포할 때 지금 여로보암이 손을 뻗쳐가지고 잡으라고 그랬어요. 저 선지자. 그 체포하라 그 말이죠. 그래서 손을 갖다 그 전에 보면 딱 뻗치잖아요. 그런데 손이 말라버렸다. 그 손이 말랐다고 하는 것은 손이 마비가 돼버린 거죠. 뻗친 손이 마비가 돼버린 거죠. 자, 하나님의 선지자가 말한 그와 같은 말을 막으려고 또 그걸 잡아가지고 이제 어떤 죽이려고 하는 옥에 가두든지 그러지 않았겠어요? 그렇게 막으려고 했는데 손이 말라버렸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그러면 우리를 갖다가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우리를 갖다가 이기려면 누구를 이겨야 됩니까? 하나님을 이겨야 되는 거죠. 그런 믿음의 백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이런 게 있어야 담대하지. 아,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냥 조금만 어려움도 하면 compromise 해버리고 타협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도 제껴버리고 그냥 현실 그 문제만 해결하려고 그냥 목이 메어가지고 불법, 편법 하지 말아야 돼 또 다 하고. 이게 무슨 문제? 믿음의 문제잖아요. 믿음의 문제. 이게 다 하나님께로 생명과 삶의 키를 하나님이 쥐고 있고, 이와 같은 물질의 주인도 하나님이고 복의 근원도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 다 지키시고 먹이시고 입히시고 인도하고 계시는데 어디다가 눈을 갖다 돌리고 그거 그냥 받기도 부족하고 그걸 통해 가지고 해결하기도 너무너무 그냥 100만 분의 1도 해결도 못하면서 그 자원을 쓰지도 못하면서 왜 엄한데 시간 낭비하고 이렇게 하냐 이거. 말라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이 뭐라고 합니까? 나를 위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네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와, 지금 뭐 마비가 돼버리고 어떻게 움직이지도 못하고 빨리 다 옛날로 돌이키도록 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라. 그러면 나는 내가 선지자라면 기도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지금 안 하죠. 이제 무슨 짓거리를 했는데 손이 좀 왜 즉시 회복되도록 만듭니까? 한 달이나 1년이나 가도록 좀 고생해가지고 좀 깨달으도록 좀 놔둬야지. 왜 그걸 즉시. 아, 참. 어떤 때를 보면 하나님이 조금 야, 하나님께서는 공의로운 하나님이어서 하나님의 뜻대로 심판도 하지만 하나님은 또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에요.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또 이렇게 긍휼을 베풀고 사랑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에요. 와, 죄는 미워하지만 죄를 짓는 사람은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다. 그래서 또 회개의 기회를 줍니다. 그러면 여로보암이, 자 보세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는 짓을 똑같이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죄를 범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십니다. 그러면 징계하실 때 그 징계라고 하는 것은 우리 죄를 갖다가 인정하고 아파하고 죄를 회개하고 돌이키도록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마저도 어디에 관심이 있냐 하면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데 관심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나가 당하고 있는 징계, 아픔, 고통, 이것에서 벗어나는 데 관심이 있는 거예요. 이것에서 벗어나게만 해달라고. 징계를 통해서 나에게 주어진 그와 같은 이 형벌, 그것이 너무 아프니까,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이것에서 빨리 벗어나고 이것에서 빨리 해결해 주라고. 그런데 그게 고통을 줘서라도 돌이키도록 하게 한 하나님의 뜻이잖아. 안 돌이켜요? 그래서 여로보암이 그 선지자가 긍휼을 베풀어 가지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걸 풀어줘요. 손이 원래 회복이 되도록 합니다. 그러면 여로보암이 돌이킵니까? 안 돌이키죠. 자, 이와 같은 것이 너무 지금 그 은밀한 죄 같은 것들이 이렇게 굳어져 가지고 많은 사람 가운데 그걸 이제 당연히 여기면서 살아갑니다. 아, 이건 안 돼. 이거는 어쩔 수 없어. 그게 지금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란 말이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데 나는 어쩔 수 없어, 이것만큼은. 우리가 오늘 새벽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한번 우리 자신들을 갖다 성찰해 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 이것만은 안 돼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누구든지 아무리 잘 믿는 사람이라도 목사라도 장로라도 권사라도 성도라도 그게 있을 수 있다 이 말이죠. 근데 그게 굳은 살이 벗겨가지고 운명처럼 나는 어쩔 수 없어. 예수를 믿어도 할 수 없어. 하나님 이해하시죠? 안 되는 거예요. 이제 굳은 살이 박혀가지고 굳은 살이 박히면 그거 벗겨내는데 얼마나 힘듭니까? 얼마나 힘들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씩이라도 벗겨내야 되는 거예요. 포기하지 말고. 그렇게 해서 그것이 다 제거되도록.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물질이 될 수도 있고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사람마다 이렇게 다르잖아요. 그 성경에 보면 딱 두 가지예요. 대표적으로. 뭐냐면 혈육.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혈육. 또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물질, 두 가지가 대표적이에요. 이거 안 걸렸다고 자신 있게 하나님 앞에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로보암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죄를 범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돌이키기 위해서 징계하실 때 우리가 죄를 깨닫고 아파하고 거기 돌이켜서 죄만 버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를 갖다 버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선을 행해야 되는 거예요. 적극적으로. 죄만 버리고 아, 나는 죄 짓지 않았어. 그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우리가 죄만 짓지 말고 죄만 안 짓고 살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보낸 게 아니잖아요. 주의 뜻을 우리 적극적으로 선을 행하고 주의 뜻을 이루도록 우리를 갖다 세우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죄에서 돌이켜서 선을 향하여 하나님을 향하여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걸어나가는 것이 그것이 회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로보암을 통하여 우리가 두 가지를 참 깨닫기를 갖다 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고 다 주님께 영광 돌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다 참여하고 있다고 해서 주님을 갖다가 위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주의 이름을 부르고 예배하는 내용이 뭔가, 내용이라든지 삶이라든지 행위 자체는 하나님을 완전히 거스리고 있으면서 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의 형태만 갖춘다고 거기만 참석한다고 그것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갖다 섬기는 것이 아니잖아요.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대로 거룩함이 나타나고 선이 나타나고 열매가 나타나는 정말 삶으로 살아있는 그와 같은 섬김, 살아있는 예배, 살아있는 순종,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계하실 때 뭐 여러 가지 뭐 고난을 통하여 질병을 통하여 뭐 다른 걸 통하여 우리를 징계하실 수 있잖아요. 그럴 때 그 아픈 것만 빨리 떠나게 해달라고 기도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우리를 성찰하고 내가 굳은 살이 박혀가지고 그냥 감춰져는 있지만은 그것을 갖다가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아파하고 한꺼풀이라도 벗겨내고 계속 벗겨내면서 하나님을 향하여 다시 방향을 온전히 사랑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을 돌이키는 오늘 이 새벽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